인플레이션 감축법과 테슬라 이어펜츠, BMW도 SW 구독 서비스, 월가, 전기차 등 청정에너지로 전환은 인터넷 혁명 이후 가장 큰 사건. 테슬라, 전기차 이상 회사, 태양광, 에너지 저장, 로봇 산업 등에 참여. 월가에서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시행을 계기로 전기차에 대한 분위기가 반전되는 것으로 나타나 관심이 모아진다. 조지 지아나 리카스 선임 애널리스트는 테슬라에 대해 확고한 전기차 분야 리더라고 규정했다. 테슬라에 대해서 투자 의견 매수, buy와 목표주가 801달러 등을 제시하고 있다. 이것은 현재 주가 대비 190% 정도 상승 여력이 있는 셈이다. 특히 테슬라가 앞으로 애플보다 더 큰 회사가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전망해 테슬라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다는 것을 숨기지 않았다. 테슬라가 스테로이드를 맞은 애플이라는 점을 제외하고 놀라울 정도로 테슬라와 애플이 많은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다. 테슬라와 애플 두 회사 모두 제품에 대한 집중과 수직적 통합을 통해 업계에서 최고의 마진과 수익성을 누리고 있다는 평가다. 특히 테슬라가 자체 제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애플과 가장 차별화되는 요소라고 구체적으로 분석하기도 했다. 애플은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 아웃소싱에 주력하는 반면 테슬라는 제조에 대한 매니아적인 집착을 보이고 있다고 말했다. 처음부터 다져나간 그런 제조 역량 덕분에 테슬라는 비용이 늘어나는 상황에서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던 것으로 그런 점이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설명이다. 실제 테슬라가 한동안 광물 개발업체를 파트너로 두고 그들로부터 직접 광물을 조달해 오는 방법까지 동원하기도 했다고 전했다. 이처럼 테슬라는 전기차 제조에 대단히 집착하면서 많은 것들을 희생하며 시행착오를 겪은 끝에 지금에 이른 것으로 그렇게 집중력을 보이면서 끌고 온 것이 결국 가시적인 수익성 개선으로 이어진 것이다. 테슬라가 단순한 전기차 회사를 넘어서고 있다며 현재 태양광과 에너지 저장, 로봇 산업에도 참여하고 있고 이런 다양한 사업들이 테슬라의 성장 스토리에서 지속성과 내구성을 더해줄 가능성이 높은 만큼 기대된다고 말했다.